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LG TWINS 대 KT 위즈 두 팀의 시즌 팔 차전 맞대결 도움 말씀의 양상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선두로 올라선 엘지, 이제 선두 자리를 지켜야겠죠. 오늘 스타팅 배팅 오더 살펴드리겠습니다. 리드오프 홍창기 일 번 타자를 시작으로 이 번 문성주, 삼 번 지명타자 김현수, 사 번 오스틴 딘, 오 번 문보경, 육 번 포수 박동원, 칠 번 구본혁, 팔 번 박해민, 구 번 타자 신민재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디트릭 엔스입니다. 육 승 이 패 성적, 사 점 팔칠의 평균 자책을 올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루율 사 할 칠 푼 일 위, 리그 전체 일 위의 홍창기.
어.
높게 백사십팔 킬로미터짜리 공 빠지면서 볼넷. 일 루에 하나 견제공이 빠졌어요.
어.
일 루자 홍창기 이 루로 뜁니다. 공 연결되지만 먼저 이 루에 도착합니다. 그 뒤로 뛰진 않습니다. 밀어쳤습니다. 라인 안쪽 빼옵니다. 이 루에 있던 홍창기 득점권 주자를 홈으로, 자신은 이 루까지. 공포의 엘지 테이블 세터진. 자신들이 왜 쿠에바스를 상대로 천적임을 첫 타석에서 이 듀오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쿠에바스 선수가 던진 빠른 포심 패스트볼, 이런 공을 엘지의 좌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거든요. 네. 결국은 좀 낙차큰 변화구를 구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공을 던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큰 바운드 땅볼 튀었습니다. 이 루수 앞으로 대시, 러닝스로 간발의 차 일 루에서 아웃. 이 루주자였던 문성주를 삼 루로.
떨어지는 그런 <laughs> 상황이라고 저는 평가를 해요.
그렇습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 그러나 문제없이 센터 쪽에 적시타를 날려보냅니다. 사 번 타자 오스틴 딘의 추가 적시타, 스코어 이 대 영. 일 회부터 두 점을 따내고 있는 원정팀 엘지입니다.
자, 지금 오스틴 상대로 슬라이더 슬라이더 파울 두 개를 잘 유도를 했는데, 아, 이렇게 유-, 아, 완전히 유리한 카운트에서 왜 이렇게 승부를 급하게 들어갔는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오늘도 리드오프로 출전하는 케이티 위즈의 멜 로하스 주니어입니다. 이 구째를 밀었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오면서 이 타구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우익수 홍창기 원아웃. 오 구째 높은 코스의 공 뒷걸음질 치면서 구본혁이 이 루 찍고 신민재, 그러나 일 루로 던지기엔 늦었습니다.
뒤로 한 서너 걸음 뒷걸음질을 쳤거든요. 그러면서 바운드를 정확하게 맞췄어요. 자, 뒤로 약간 물러서죠.
예.
네. 저런 어떤 순간의 판단이 구본혁 선수가 참 좋습니다.
예.
네.
육 사 삼 루까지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만, 예, 그래도 선행주자를 이 루에서 처리를 해냈습니다.
네.
케이티의 사 번 타자. 같은 변화구 삼 구째 헛스윙 유도 삼진.
투수와 타자가 만났을 때 이런 뭐 상성이라든지 결과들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문성주 이 구째를 들어 올렸고 우중간 넓은 코스로 향합니다. 문성주는 이 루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삼 루 도전, 공 삼 루 연결, 삼 루에 헤드퍼 슬라이딩 삼 루타. 대단합니다, 문성주.
포수였고 타구였고요. 지금 이 많이 꺾이지 않는 슬라이더는 확실히 엘지의 좌타자들에게는 승부구가 되지 못할 것 같네요.
예, 여기 한 베이스를 더 달리겠다는 의지를 이미 일 루를 돌면서부터 확고히 굳힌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끌어당깁니다. 우익수 앞에 깨끗합니다. 원하는 대로 족족이 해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의 타자들입니다. 득점권에서 강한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현수의 적시타, 스코어 삼 대 영.
자, 케이티나 쿠에바 선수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어떤지는 모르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빠른 공 승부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어.
스트레이트 볼넷 이 루수부터 이 루 그리고 일 루 빠르게 아웃이에요. 케이티의 기세가 차갑게 식습니다.
자, 천하의 강백호를 상대로 낙차한 커브를 사용했고 이것이 뭐 잘 맞은 타구이긴 하지만 야수 정면으로 어, 가는 타구가 되었고요. 어, 내야수 엘지의 신민재, 구본혁 참 키스폼이 참 좋아요.
예,
매끄럽습니다. 야구의 속설입니다.
그렇습니다. 땅볼 삼 루수 바운드 타이밍을 재고 일 루 쏩니다.
오!
일 루에서 아웃! 다시 한번 케이티가 찬스 무산되면서 무실점 투구를 엔스가 이어갑니다.
아, 존을 통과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결국 칠 구째는 낮게
어, 가네요.
뛰었고 타구를 쏘아 올렸습니다.
어, 넘어갔어요.
중견수 뒤쪽으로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오.
추가 투런 홈런 박동원. 쿠에바스를 완전히 또 한 번 격침시키고 있는 엘지 트윈스. 박동원의 여섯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KBO 역대 쉰한 번째 기록까지 동반 기록됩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박동원 선수가 거의 당겨치는 타자, 좌측에 홈런이나 안타가 많은 타자였는데 지금도 보시면 바깥쪽 흘러나가는 변화구에 정말 밀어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보는 박동원 선수의 시즌 십 호 홈런. 소개드린 대로 여섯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역대 쉰한 번째 기록까지 가져오는 장면이었습니다.
포수가 저렇게 꾸준한 어떤 기록을 만드는 것도 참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공 낮은 코스 찔렀습니다.
어,
비껴맞습니다. 일 루수 오스틴 파울죠. 잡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빠른 공을 많이 던지거든요.
투수 직접 막았습니다. 엔스가 일 루로 뿌리면서 쓰리아웃. 사 회까지 무실점. 엔스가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며 오!
어,
자, 유격수 김상수가 몸을 날려봤습니다. 하지만 센터 쪽 내야를 관통합니다.
쿠에바 선수가 던지는 이 체인지업이 어,
일 루자 뛰었고 타자는 타격을 했습니다. 좌중간 코스 날카롭게 지금도 여지없습니다. 스타트가 충분했던 빨랐던 홍창기는 세 베이스를 내달려서 홈으로 복귀합니다. 자신의 천사백 통산 두 번째 타점, 김현수의 오늘 경기 맹활약 어제와 오늘 멈추지 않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느린 화면에 나오겠지만 저는 쿠에바 선수가 던진 구종이 체인지업으로 봤거든요. 그렇죠. 자, 홍창기에게도 이 체인지업을 던지다 안타, 문성주에게도 안타는 아니지만 강한 타구, 또 이 체인지업인데 장타를 허용합니다. 결국은 쿠에바 선수가 던지는 체인지업은 무기가 되지 못해요.
예.
그 구종마저도 지금 엘지 타자들이 놓치질 않고 있습니다. 어,
삼 유간 개판 코스, 삼 루수와 유격수 모두 끊지 못했어요. 타자주자 오스틴 이 루에, 이 루에 있던 김현수는 삼 루에 멈추지 않습니다. 오스틴 딘 선수도 멀티히트. 폭발력 있는 상위 타선의 집중력 어마어마합니다.
하하, 참. 뭐 쉬어갈 타자가 없다는 거는 정말 너무 일상적인 용어인데 정말 뭐 더 이상 표현이 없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케이티는 이런 실책까지는 뭐 안타를 허용하는 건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자동 고의 볼넷 작전을 씁니다.
그렇습니다.
우규민 선수의 모습이 불펜에서 보이고 있고 지금도 오른쪽 밀었는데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두 명의 주자가 일제히 스타트. 이 루주자는 삼 루까지 김현수 선수를 홈으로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박동원 선수가 또 한 번 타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어, 용어가 있었는데 박동원 선수가 이렇게 밀어치면서 희생플라이를 만들어내는 아, 그런 결과는 정말 참 낯서네요. <laughs> 네.
예, 스코어 칠 대 영.
높은 코스 하이 패스볼 방망이 따라 나왔습니다. 여전한 기량을 뽐내고 있는 로하스인데 오 마운드 지났고 이루수 백핸드 잡은 이후에 일루 쏘는데 바운드 캐치 또 한 번 아웃 올라갑니다.
아하.
오스틴이 지키는 일 루는 언제나 안전합니다.
에, 공을 한 글러브에서 한 번만에 빼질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좀 급했어요.
맞아요.
<laughs> 어, 네.
일단 엔스는 껑충 피했고 말씀대로 잘 잡은 이후에 한 번에 못 뺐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마음이 급했고요. 한 칠 회까지는 가야 되거든요.
예. 자, 솟구쳐 올랐습니다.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쿠에바스와 엔스의 선발 맞대결 칠 대 이의 스코어.
그러니까 못 맞는 공이 나왔다는 거는 뭐 제구에 어, 들어갑니다.
라인 안쪽 들어와 있습니다. 박해민 선수가 이 루까지 전력 질주해서 세이프.
타자들이 본인의 타이밍이 빼앗긴 이후에 치는 타격의 기술은 제가 볼 때는 뭐 KBO리그 타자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네.
빠른 발의 박해민입니다만 저 펜스를 맞고 굴절되면서 한 번에 연결될 수 있었기 때문에 끌어당겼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일 사 삼 루로 가네요.
네.
<laughs> 자, 투 앤 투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홍창기의 추가 적시타, 전진 배치돼 있던 내야 수비진을 가볍게 뚫습니다. 삼 출루째 이번에 타점까지.
홍창기 선수는 타격을 하면 꼭 빈 곳으로만 공이 갑니다.
네,
네. 그게 또 기술이겠죠.
그렇죠.
네.
예. 내야를 반으로 갈라놓는 추가 적시타.
이십일 년도에 한번 뽑혔었는데 아쉽게 못 가가지고
I'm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올해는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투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Sudah, sudah, sudahi semua ini.
엔스의 뒤를 이어받게 되는 첫 번째 주자는 정지현 선수고요. 이 구째 스트라이크. 유월 이일 두산전의 홀드, 데뷔 첫 홀드를 기록했고 유월 사일 이후에 오늘 경기 나서고 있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상대에게 좀 위협감을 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은 분명히 큰 힘이 될 겁니다.
타석에 들어오자마자 초구를 때렸고 혼신적으로
오, 어, 잡았나요?
잡았나요?
야, 문성주.
잡았습니다.
네. 아, 저렇게 먼 거리를 뛰고도 공을 정확하게 잡아냈습니까?
저희 중계석에서는 이 각도상 아예 안 보이는 자리겠는데 이 가면으로 우와!
<laughs> 슬라이딩, 어.
어, 이건 올해 수비 후보 아닌가요?
이야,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외야수로서는 가장 멀리 뛰었던 아 그런 상황에서 잡은 타구입니다.
우와, 이걸 잡습니다. 갖다 맞힙니다. 이루수, 일루 송구 쓰리아웃. 공격 잘하는, 출루 잘하는 문성주의 멋진 수비, 여기에 정지현의 호투까지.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최동환 투수가 올라와 있는 엘지입니다. 한 번의 패전 두 차례 홀드, 삼 점 칠일의 평균 자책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오, 낮아요.
음, 자, 오 구째 낮게 빠지는군요. 자, 주자 뛰었고 이 루에서 아웃!
오, 스트라이크. 오.
결정적입니다. 타자 삼진에 주자 이 루에서 아웃. 쓰리볼 타격을 감행한 강백호입니다. 우익수가 빠르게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쓰리아웃. 케이티의 타선을 김유영 투수가 상대하게 되는 엘지입니다. 사 점 삼삼의 평균 자책, 사 홀드, 일 승 일 패 일 세이브. 최근까지 퓨처스리그에서도 삼 할 육 푼의 또 좋은 성적. 마운드. 자, 김유영 투수가 다시 일어나서 일 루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
자, 김유영 선수도 순발력이 굉장히 좋았고요.
오, 군더더기 없이 글러브로 막아놓은 이후에 재빠르게.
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들은 사실은 마음껏 이렇게 돌려야 되거든요.
예. 초구를 타격한 김준태 선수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박해민이 잡아냈습니다.
그런 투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사구 바깥쪽 꽂힙니다.
오.
그대로 삼진 이닝 종료. 깔끔하게 팔 회 말을 틀어막은 김유영 투수입니다. 김상수와의 맞대결 초구 스트라이크.
아, 답이 막 그렇게 시원하게 보이질 않아요.
네. 삼 구 들어왔습니다. 파울. 뒤로 가는 파울.
오.
투앤 투구째 지금도 들어옵니다.
사실은 홍창기 선수가 욕심을 좀 낼 필요가 있어요.
이 구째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따라붙으면서 펜스 플레이 박해민의 손끝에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오.
리그 선두 자리를 지켜내는 LG 트윈스. 이렇게 최종 스코어 팔 대 여섯 점 차, 어제와 오늘 승리 가져가면서 우세 삼 연전을 확정짓습니다.
네, 오늘은 엔스와 쿠에바스의 아주 멋진 투수전을 좀 예상을 하고 기대를 했는데 이 징크스를 쿠에바스 선수 오늘도 넘지 못하면서 경기가 쉽게 엘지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예.